2021년 2월 17일 네이트판에 유노윤호 가수분의 선행에 관한 글이 올라왔어요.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요새 연예인이면서 운동선수며 학교폭력 피해 사례가 많이 올라오는데 저 또한 잊고 살았었지만 중학교 시절 당했던 학교폭력이 떠올라 글을 써봅니다. 워낙 내성적이고 낙천적 발음이 꼬이네요. 네, 죄송합니다. 워낙 내성적이고 낙천적인 성격 탓에 친구들이 모진 장난을 하거나 심지어 때려도 말 한마디 못하고 화도 못 내는, 지금 생각해보면 바보 같은 중학교 시절을 보냈습니다. 그러다가 일이 터지는데 같은 반 한 친구가 제 팔에 칼빵 비슷하게 상처를 냈고 저는 워낙 바보 같아서 그게 학교 폭력인 줄도 모르고 장난으로만 생각했습니다. 결국 담임 선생님께서 발견하고 상담을 받고 나서야 이게 학교 폭력이라는 걸 깨달았고 그 사실이 괴로웠었고 나 자신이 너무 바보 같아 펑펑 울고 학교 자퇴까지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더욱 힘들었던 건 저를 오히려 바보같이 보는 주변 친구들의 반응이었습니다. 폭력을 당한 것보다 그게 더 괴로웠습니다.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제가 중학교 동창이었던 가수 유노윤호를 언급한 이유는 동창이긴 했지만 같은 반도 아니어서 친하진 않은, 제게는 그냥 학교에서 축제 때마다 춤 공연도 하고 인기 많은 우상 같은 그런 친구였는데 어느 날 지나가다 상처난 제 팔을 보고 잡더니 이거 그 자식이 그랬냐면서 내가 혼내줄까? 라는 뉘앙스로 저에게 한마디 해주는 거였습니다. 저는 쑥스럽기도 해서 괜찮다 하고 지나갔지만 그 한마디가 속마음으로는 엄청난 큰 힘이 되었고 학교도 자퇴하지 않고 무사히 졸업하여 지금은 어엿한 가정을 이루어 잘 살고 있습니다. 요새 학교 폭력이 터지는 와중에 이 글을 쓴 이유는 무엇보다도 학교 폭력은 주위의 관심과 응원이 중요한 것 같고 유노윤호에게 그 당시 하지 못했던 고맙단 말을 전하고 싶어서입니다. 유노윤호가 TV에서 나올 때마다 항상 응원합니다. 정말 열정적이고 의로운 친구였다는 걸 많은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합니다.